굳이 치과 보철과 전문의 입장에서 콕 집어 권하라고 한다면, 저는 제 치아에 뭐 브릿지가 있지는 않지만, 크라운이나 이런 게 있지는 않지만, 예전에 이제 브릿지를 치료하면 그 아래쪽을 닦는 게 어렵거든요. 그래서 슈퍼플러스라고 해서 그런 보철물 하방을 닦는 전용 치실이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중간 부위가 이렇게 스폰지처럼 돼서 브릿지 아랫부분을 이렇게 닦을 수 있는 게 있는데, 그 브릿지 하시는 경우에 슈퍼플러스를 많이 권유를 드렸었고, 또 요즘은 워터픽.
수압 세정제인데요. 우리가 수압으로 물을 쏴서 물총처럼 이하고 잇몸 사이에 있는 세균들을 제거해 주는 겁니다. 실제로 그 압력이 상당하거든요. 포터블로 되어 있어서 샤워하시면서 사용하실 수도 있고요. 또 직수로 이 수관에 직접 수도에 연결해서 쓰는 제품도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저는 칫솔질하고 입을 헹구는 대신에 워터픽에 이 물을 채워서 물을 쏘면서 세척을 하거든요. 실제로 양치질을 상당히 꼼꼼하게 잘했다고 생각했는데도 이하고 이 사이, 이하고 잇몸 사이에서 음식물 찌꺼기들이 나오는 걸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. 생각보다 구석구석 꼼꼼하게 닦을 수 있는 꿀템입니다.